인피니티 워에서 타노스의 스냅으로 모든 생명체의 절반이 먼지가 되어 사라지던 그 순간 죽음을 앞두고 뒤늦게 효자였음을 인증한 닉퓨리.
Mother.
당시 닉퓨리가 먼지가 되어 사라진 곳에는 캡틴 마블에게 구조 요청을 보낼 수 있는 호출기가 떨어져 있어 향후 캡틴 마블이 엠씨유에 합류하게 될 것임을 암시했었고, 실제로 엔드게임 당시엔 우주에 조난되어 죽음만을 기다리고 있던 토니 스타크를 구출하거나 타노스의 전함을 단신으로 격파하는 등의 활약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최근 이러한 캡틴 마블이 다시 한번 지구로 돌아올 수 있었던 중요한 계기를 만들어준 호출기의 뒷면이 새롭게 공개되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Where's Fury?
해당 호출기는 레딧의 한 유저가 공개한 것으로 도색이 되지 않은 프로토타입의 호출기라고 하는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해당 호출기의 뒷면에 쉴드의 로고와 함께 소드의 로고가 함께 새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소드는 외계지성 관측 및 대응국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기관으로 본래 원작 코믹스에선 이천사 년 십이월 발매된 애스토닉싱 엑스맨 볼륨 쓰리의 육 편에서 처음 등장했으며, 쉴드가 여러 위협으로부터 지구 내부를 보호하는 방패의 포지션이라면 소드는 우주에서의 위협이 지구를 향하지 않도록 직접 우주를 향해 칼끝을 겨냥하고 있는 검의 포지션과 같은 기관입니다. 그래서인지 쉴드는 평상시 방패의 형상을 한 헬리캐리어에 소드는 검의 형상을 한 피크라는 우주정거장에 주둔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파프롬홈의 쿠키 영상에선 닉퓨리가 소드의 우주정거장인 피크로 추정되는 장소에 주둔하고 있는 모습이 등장해 당시 큰 주목을 받기도 했었죠.
Got my shoes!
또 지난 완다비전의 촬영장에선 소드의 로고가 적힌 방탄복을 입고 있는 가대의 모습이 유출되어 향후 완다비전에 소드가 등장할 것임이 컨펌된 적이 있었고, 완다비전에 출연이 확정된 모니카 램보 역시 소드의 명찰을 달고 있는 것이 확인되어 소드가 해당 작품에서 스칼렛 위치의 폭주를 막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이란 추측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 소드는 지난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 이후로 해체된 쉴드가 해체 이후에도 엠씨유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쳐왔던 것처럼 완다비전뿐만이 아닌 페이즈 포 이후의 다양한 작품에서 활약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기관이기도 하죠.
She's dusty, but she'll do.
Fury, you son of a bitch.
Ooh, you kiss your mother with that mouth?
다만 앞선 호출기의 뒷면이 공개되면서 가장 놀라웠던 점은 닉퓨리가 해당 호출기를 건네받았을 당시의 시점이 천구백구십 년대였던 점으로, 이 말은 즉 소드가 해체된 쉴드를 대체하기 위해 만들어진 기관이 아니라 이미 천구백구십 년대 이전부터 쉴드와 함께 존재해왔다는 것인데, 사실 그도 그럴 것이 닉퓨리가 우주에서 머물고 있던 곳은 쉴드가 해체된 직후부터 준비하여 제작했다고 보기엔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것이었고, 스크럴의 함선이었다고 보기에도 그 크기가 상당한 것이었기 때문에 소드는 쉴드의 해체와는 별개로 아주 오래전부터 존재해왔던 기관임을 추측해볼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페이즈 포 이후에 엠씨유에선 그간 쉴드가 캡틴 아메리카를 동면에서 해동시키고 토르의 망치를 찾아 헤매는 등 발바닥에 땀이 나게 뛰어다니는 동안 소드는 우주에서 과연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가 작품의 요소요소에 걸쳐 중요한 떡밥으로 등장하게 될 확률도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